오늘 열리는 군포가 책의 도시로 선정된 것, 그리고 올해 처음으로 열리는 제일 회 독서대전 개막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문화 융성을 중요시하는 이유는 문화는 곧 소통이기 때문입니다. 저희는 문화를 통해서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계층 간의 갈등, 또 세대 간의 갈등도 해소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인문정신의 부흥, 예컨대 독서를 통해서도 문화를 통해서도 저희가 치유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
어, 대통령 큰 상을 표창함에 너무나 뜻깊고 상생하는 윙윙하는 관악구를 만들자 해서 어, 책 향기가 널리 널리 퍼지는 관악구를 어, 만드는데 우리 함께 최선을 다했습니다.
책을 많이 많이 읽으셔서 어, 더욱더 어, 이 머리를 좀 뇌를 좀 살찌웠으면 좋겠습니다. 같이 살찌워요. 네.
<laughs> 책을 사랑하는 분께 또 그런 뭐 책과 그 친하지 못했던 분들께도 더 그 책이라는 존재 자체가 우리에게 더 가까이 다가오고 우리 생활에 더 많은 아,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
여러분도 책 많이 읽으시기 바랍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얘기할래요. 용기 내볼래요. 나 오늘부터 그대를 사랑해도 될까요?
처음엔 걸려 분명한 느낌 놓치고 싶지 않죠. 사랑이 오려나 봐요. 그대에게 좀 더 줄게요.